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은 은총 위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할렐루야.
हालेलुया, आमीन।
에, 대한민국에서 이필립 선교사와 이금석 목사가 인도의 십삼억 영혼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अभी पास्टर किम और ली जो इंडिया में रहते हैं वे लोगों को संदेश देना चाहते हैं।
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흑암에 거하는 영혼들이 죽어가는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आजकल कोरोना के वजह से बहुत लोग परेशानी में रहते हैं। वे लोगों के लिए अभी यीशु मसीह का शांति हम भेजना चाहते हैं।
그곳에 있는 학교와 교회와 신학교와 고아원과 수많은 주의 사역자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지만
बहुत लोग जो अनाथ बच्चे देखभाल करते हैं और चर्च भी तो बाइबल कॉलेज भी बहुत परेशानी में है। वे लोगों के लिए मैं उत्साहित करना चाहता हूँ।
한국의 천만 기독교인과 수십만의 사역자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같이 중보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याद कीजिए, कोरिया में जो यीशु मसीह ग्रहण किया है वे हमेशा इंडिया लोगों के लिए प्रार्थना करते रहते हैं।
여러분 부디 승리하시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에이렌의 평강의 주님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एरेने प्रभु यीशु मसीह ने हमको मैसेज दिया कि इंडिया पर दया होते रहे तो आशीष हमेशा होते रहे। हालेलुया, आमीन।
아멘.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그런 의미에서 한 곡만 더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इसलिए एक और गाना प्रभु को देना चाहते, आप लोगों के लिए ये गाना गाना चाहते हैं। धन्यवाद।
아멘.
그 길고 긴 방황의 늪을 지나 다시 주님 품에 안겼네. 상한 나의 이 몸, 찢기어진 나의 마음 모두 가진 채로 나의 욕심 때문에, 나의 헛된 꿈 때문에 그렇게 방황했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께 맡기려네. 나의 욕심 때문에, 나의 헛된 꿈 때문에 그렇게 방황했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께 맡기려네. 아, 이 시간에는 송종호 우리 삼미선교 회장님, 이동희 목사님, 예, 우리 어, 전 사모님 목사님 자 나오셔서 잠깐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잠깐 나오세요. 예. 아, 이분들은 삼미선교회 송종호 회장, 그리고 어, 조금만 가겠습니다. 그다음에 예, 이분은 어, 목사님이세요. 목사님 전 소피아. 이분은 송종호 우리 예, 회장, 회장 장로님. 그다음에 이동인 목사님. 예, 이쪽 조금만 더 어, 얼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 이분들이 오늘 지제교회를 방문했어요. 근데 예, 우리 한마디씩만 간단하게 예, 우리 이동인 목사님부터 하겠습니다.
네. 사람 눈치 안 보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는 이 코로나 사태 경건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 성도들을 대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송정호입니다. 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랑이 공평하게 내려지는 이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가 복음을 끝까지 전하고자 하는 그 사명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예수님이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답이십니다. 그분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너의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너의 궁중에는 형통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시편 백이십이 편의 말씀처럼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어, 지금 우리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어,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어, 고국으로 돌아와서 지금 안식을 누리는 것 같지만 참 불편한 안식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들불처럼 일어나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뜨거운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이 어려운 시기를, 이 국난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아멘.